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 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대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또 다른 말로 하면 좀 본질이라고도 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그 신앙은 어, 핵심이 있지 않습니까? 핵심. 어떤 일에든지 이제 그 핵심이 있습니다. 핵심. 그 핵심을 벗어난 어떤 세부사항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 핵심, 큰 뜻, 가장 중요한 주제, 그것이 중심이 되어서 거기서 이제 세부적인 여러 세부 사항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무슨 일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공동체든지 뭐 어떤 일이든지 거기에는 핵심 주제라는 게 있어요. 핵심. 그것이 오늘 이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무엇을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신앙의 본질이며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예, 그것을 말하는 거죠. 뭐 유명한 영화 가운데서 어, 무엇이 중한디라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걸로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그 이야기를 하고 또 흉내도 내고 그렇게 하는데, 어, 정말 뭐가 중요한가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가 중요한가? 저와 여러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무엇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의 우리의 핵심적인 주제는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신앙생활을 하게 하는 근본적인 힘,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신앙생활을 하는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 우리가 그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사실 참 익숙하지가 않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이 본질적으로 그 세상 속에서 그 세상적인 마인드나 그런 자세를 가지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향해서 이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그 처음 창조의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부터 변질되어 버린 그 죄 가운데 있는 것으로 변질되어 버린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죄로 말미암아서 타락됐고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본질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처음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특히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서 창조하셨어요. 그것이 창조되어질 때 그때 사람들의 본질인 거죠. 원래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으로 다시 돌아왔다는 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라는 것은 회개하라 라고 해서 우리가 그 회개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처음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던 그 새로운 사람으로 그렇게 창조되어진, 다시 창조되어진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은요, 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고 그렇게 참 보시기 참 좋은 그런 의인, 선한 모습으로 다시 회복됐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타락된 세상의 본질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성도들은. 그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성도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본질은 세상 사람들과 살아가는 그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과는 분명히 다른 그런 기준이 있는 거예요. 그런 주제가 있는 거죠. 우리의 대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를 안식일에서 행하는 어떤 일을 가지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안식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십계명 가운데서 그것이 이렇게 뚜렷하게 명시되어 있는, 특히 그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그 법과 그 계명과 또 사람들을 향한 그 사람들 사이에서 그 이루어지는 그런 법 계명, 그 사이에 사실 이 안식일의 개념이 있는 거죠. 이것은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하나님의 역사, 그것이 우리들의 삶, 사회 속에서 고스란히 역사되어지고 그 믿음의 고백이 나타나는 것은요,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안식일을 어떻게 하나님과의 약속 가운데 지켜가느냐라는 것과 맞물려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식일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기준이 되는 거죠. 주제가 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 이 율법자들, 이런 사람들은요, 그 자신들이 정해놓은 그 전통에 의한 그 안식일을 지켜가는 율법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안식일에 일하지 않는 거죠. 그건 분명히 십계명에도 명시되어 있죠. 레위기서에 보면은 그 십계명, 출애굽기서에 보면은 십계명을 설명하면서 그게 안식일을 범하지 않는 것에 대한 세부적인 이야기들도 거론되어 있어요. 분명히 이 바리새인들은 그것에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틀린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리새인들이 주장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었다 그랬어요. 근데 그게 이제 안식일에 일어난 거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이것을 가지고 비난하며 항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그랬는데 너희들이 먹고 가는 그 일들을 가지고 그렇게 일하지도 말라라고 이야기했는데 왜 일을 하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삼 절부터 나오는 말씀이죠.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잊지 못하였느냐 하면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않은, 다윗 다윗이 대적들에 쫓겨가지고 이 무리들과 함께 이렇게 그 도망 다닐 때 그때 이 궁핍하였죠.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어요. 그래서 어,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수하들도 함께 먹여 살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외에는 먹지 않도록 되어 있는 진설병, 진설병은 이제 떡 그릇이나 마찬가지죠. 예. 그, 그것을 먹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 있는 그것을 손댄, 제사장 외에는 사실 건드리서도 안 되는 그런 것인데 이것을 먹은 것에 대해서 어떻게 성경은 설명하고 가르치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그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죠. 그러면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본질적으로 다윗이 왜 그랬느냐, 다윗이 누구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윗은 메시아의 표상이죠. 그죠? 메시아를 상징하는 어떤 그런 그 인물이에요. 그 다윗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사람, 위대한 왕, 하나님이 세운 메시아의 어떤 표본 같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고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누군가라는 것과 그가 왜 그런 일을 했는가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예수님에게 자신의 이야기로 말씀을 옮겨가죠. 거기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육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이것은 다윗에 대해서도 너희가 대단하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예외의 사람으로 인정된다라고 말하면서 다윗보다도 더 큰 이 예수님이죠. 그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 사람은 너희들이 비난하고 욕을 하고 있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예수님이 누구시냐면은 바로 이 율법에 대해서 제정하시고 율법에 대해서 관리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며 팔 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느냐 마느냐 이런 일들을 행할 때요, 세워야 할 기준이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건 누가 명령한 건가를, 누가 원하는 것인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예를 들어 봅시다. 뭐 안식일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우리가 오늘날로 따지면 주일이잖아요. 이 주일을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주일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까? 그러면 여러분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바깥에 나가서 사람들과 함께 친교하면서 오랜만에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마음 떳떳하게 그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것이 정말 여러분들의 생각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생각이, 생각하시는 것인지 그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속에 일어나는 생각, 이것은 누구로부터 비롯된 것인지를 먼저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인지 아니면 내가 주인이 되어 있는 것인지. 두 번째로는요, 왜 이 일을 했는가예요. 그것은 시장에서요. 시장에서. 그죠? 이 시장하다라는 말이요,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이렇게 좀 때가 돼서 끼니, 끼니 때가 돼서 배고프다 이런 의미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단어의 원래 뜻이 그 원래 단어가 페이나오라고 해가지고 이 단어의 원래 뜻이 뭐냐면 굶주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한 끼 이렇게 이제 때, 끼니 때 돼서 이제 배가 고프니까 먹는 그런 게 아니고요. 며칠을 굶은 거예요. 다윗도 마찬가지죠. 도망다니면서 자기 수하들과 함께 며칠을 굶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굶주린 상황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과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렇게 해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이 안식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냐면요, 사람들을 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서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구 절부터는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 다시 말해서 병든 자를 고치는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걸 안식일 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끈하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지켜야 되는데 왜 병든 자를 고치는, 고치는 일을, 그 일을 왜 안식일에 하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십일 절에. 이건 탈무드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 자신의 전통의 율법의 그 규정에 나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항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이 절에 이 뜻이 왜 그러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양을, 양을 살릴 때야 어이구 내 재산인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다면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가 주일에, 예? 여러분들이 다른 어떤 일을 하는데 여러분들의 만족을 채우고 여러분들의 좀 더 나은 부를 위해서 하는 것이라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건 죄악인 거예요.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문제입니다. 그건 일하지 말아야 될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죠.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어디 우리가 주일날 여러분 친구들이랑 모여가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과의 그 관계가 충분하게 이루어지도록 십계명 가운데 안식일의 규정을 두신 거예요. 이것을 범할 경우에 하나님 앞에 죽임을 당하게 된다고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않고 딴짓하는 거, 그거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죄악인 줄 알고 회개하고 돌이켜 고치셔야 될 문제입니다. 믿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사람이 살아야 될 문제, 이 심각한 어떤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요? 충분히 내가 마음만 먹으면 극복될 수 있는 문제 가지고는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 안식일을 범해도 좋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그걸 착각하면 안 돼요. 내가 마음만 먹고 내가 좀 마음만 굳게 먹으면 극복하고 이겨낼 문제, 그러면 여러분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마음 먹고 이렇게 해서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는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만 고집하는 것은 그저 껍데기만 가지고 쫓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기의 어떤 그런 정당한 논리를 위해서 예수님의 율법을 이용하는 것에, 하나님의 율법을 이용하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계명의 제정, 이것은 뭐냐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죠. 십계명이 왜 정해졌습니까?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라 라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살기 때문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죽는 거예요. 죄 가운데서 죽임을 당하는 거죠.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살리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 안식일에 사람을 살리는 일, 율법을 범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일이라면, 어떤 것을 살리는 일이라면, 그래서 제자들이 며칠을 굶주린 상황 속에서는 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면서, 예? 그 가난한 사람들이 좀 그, 그 중에서 얼마 일부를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한 것들이 있는데, 그런 정도의 어떤 그런 일들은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거죠. 구덩이에 빠진 짐승을 구해낼 수도 있는 거예요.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손 마른 사람에게 손을 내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내밀다라는 이 이야기는요, 그 손을 내밀라 이 이야기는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따를 것에 대한 이 안식일에 정말 필요한 건 뭡니까? 주님이 나에게 뭘 원하시는가에 따라서 내가 그에 따르는 응당한 행위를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가 손을 내밀며 순종하며 따랐더니, 주님의 뜻에 따랐더니 회복되어 성하더라 그랬어요. 이 원래대로 되다라는 거예요. 회복되어. 회개하는 이유가 뭡니까? 회복하기 위해서죠. 예수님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원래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우리가 주인 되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럴 때 회개를 하면 우리의 모든 죄가 처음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본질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우리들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그런 살리는 일을 위해서 해야 한다는 거예요. 주일날 여러분 예배를 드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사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 상황이 우리에게 왜 있어야 하는가? 내가 그냥 습관에 의해서, 이 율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내가 살고 또한 타인들을 살리기 위해서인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우리가 교회에서 헌신하며 봉사해야 합니까? 그것은 율법이 그렇게 말하고 교회에서 그것을 지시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 일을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요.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해서 사람들이 믿음을 얻게 되고 회개하며 돌이켜 돌아온 자들이 살게 되는 역사를 일으키기 위해서, 죽어가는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따르는 거죠. 주님이 손을 내밀라 그러면 우리가 내밀고, 주님이 이 주일에 예배를 드리라 그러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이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지금 이 사람을 살리는 일이 훨씬 중요하다 그러면은 살리는 거죠. 우리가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배를 드리러 오는데 누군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땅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어요. 아, 나 예배 시간이 늦으면 안 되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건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뻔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모양이나 형상은 약간 좀 모양이나 정도는 약간 다르지만 비슷한 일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혼란스럽게 될 때가 많은데 이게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가? 그렇지 않은가? 이런 때가 많은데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에 대해서 설명한 아주 좋은 구절이 하나 있어요. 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여러분, 여기 보면 이제 예수님이 아셨다라는 것은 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바리새인들이 할 말이 없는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자기가 항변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요, 본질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고자 하는, 자기들이 더 이상 할 말이 없으면 따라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럴 마음이 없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주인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뒤흔든다고 생각하는, 생각되는 예수님을 그냥 묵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걸 예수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애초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를 마음이 없으면 예수님이 떠나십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입니까? 교회를 나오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내가 교회에 신앙생활 한다는 그런 이름만 가지고 있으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애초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를 생각이 없어요. 그냥 내가 정해놓은 방식으로 내 뜻이 곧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그런 자기가 더 주가 되는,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을 가지고 있을 때 주님은 거기를 떠나세요. 왜? 그들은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을 아시기 때문에. 앞부분에도 우리가 살펴봤을 때 그랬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그들은 들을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우리가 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진짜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십오 절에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그들의 병을 다 고쳐주시고, 우리가 고침을 받고 살, 살, 살고 싶으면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그걸 물어봐야 돼요. 우리가 내가 주일날 이 일이 더 중요합니까? 저 일이 더 중요합니까? 그걸 물어봤을 때에 우리가 에이, 내가 큰 범위로 보면 뭐 오늘 내가 이 정도 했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 순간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실 수 있잖아요. 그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지금 이 주일날 이 예배 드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예? 내가 하나님이 요거 끝나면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지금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가 결정되는 거죠. 진짜 그러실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때 여러분, 내가 질문을 던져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예배 끝나고 나를 부르실 때에 나를 살리는 것인지, 아니면은 내가 이 예배를 드리지 않고 내가 어떤 다른 급한 일을 하는 것, 그렇게 하는데 그 일이 나를 살리는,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 주님 앞에서 주님이 나를 살리는 일인지, 그걸 우리가 심각하게 물어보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이 좀 더 좋기 때문에 그 가지고 예배는 예배를 포기하고 공동체를 포기하고 내가 원하는 시간들을 보낸다. 그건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없는 행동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겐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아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대의가 중요한 거예요. 대의. 큰 주제가 있는 거예요. 핵심이 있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내 마음속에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십시오. 사소한 일부터 큰 일까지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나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는 일입니까? 저렇게 하는 것이 그렇게 되는 일입니까? 그러면 주님께서 답을 주십니다. 내가 그 일을 하고 주님께서 나를 부르신다. 더 이상의 시간은 없다 라고 생각하고 한번 내가 지금 이 일을 할 건지 지금 내가 저 일을 할 건지 물어보면 여러분 우리가 답을 얻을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핵심적인 신앙의 주제와 대의가 있어서 그 뜻을 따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며 삶으로 우리가 그 핵심을 벗어나지 않으므로 우리도 살고 그런 영향력을 끼쳐서 주변도 살리는 그런 살리는 믿음, 중심을 쫓는 믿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